민생 문제에 대해서는 국민들이 뭐 이런저런 비판들을 많이 하고 있지만 대통령이 이미 이제 총선으로 올인하는 모습입니다. 이제 부산 먹방쇼라고 칭하는 분도 있고요. 또 민심을 달랜다고 하고 산업은행도 부산에 유치하고 글로벌 금융허브 도시로 만들겠다 이런저런 뭐 대통령 공약 사항을 이행하겠다고 강력하게 다니고 있고 또 민심과 함께 손을 맞잡고 행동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하고 있는데요. 일단 오늘 신규 변호사께 먼저 좀 여쭤보면 윤석열 대통령이 부산에 가서 먹방쇼하고 또 대기업 총수들도 마치 부산에 거대한 투자를 할 것처럼 이런 이미지를 이제 던져줬는데 이게 이제 민심을 달래는데 상당히 효과가 있었다 이렇게 보십니까?
근데 저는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민심 이반에 대해서는 이해는 하고 있을 거다라고는 보는데요. 이 민심이 왜 이반되는지를 원인을 제대로 짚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저는 뭐 전혀 정무적인 뭐 감각이나 해석 능력이 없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또 그 민심을 회복하기 위한 그런 전략이 있느냐. 근데 전략치고서 윤석열 대통령을 중심으로 부산에 있는 한 시장에 들러가지고 재벌 총수들, 그 바쁘다는 재벌 총수들을 다 병풍으로 들러리 세워놓고 떡볶이를 먹는 이런 뭐 서민 코스프레라고 할까요? 이런 약간 연기 비슷한 걸 하는 건데, 저는 참 이런 장면들이 오히려 국민들의 분노한 민심을 달래기는커녕 오히려 더 분노를 자극하고 더 그 분노를 고착화하는 데 기여했다라고 볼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이것이 과연 부산 엑스포 유치 실패 이후에 윤석열 대통령의 외교 실패, 전략 부재 뭐 이런 거에 대한 지금 총체적인 심판이 들어가고 있는 국면에서 저 정도 재벌 회장들 병풍 세워가지고 떡볶이 먹으면은 잃어버린 민심이 돌아올 것이다 라는 이런 기대 자체가 너무 헛되고, 저는 더 큰 국민들의 분노와 어 그런 원성을 전 살 수밖에 없는 저런 홍보 아니었나 해서 저는 매우 좀 부정적으로 저는 지켜봤습니다.
그 이번 주말에도 제가 알기로는 안걸 소장 음. 울산 가서 집회 뭐 예정이 돼 있으시죠?
예, 예, 예.
예.
지난주 일요일 날은 부산까지 가서 송영길 전 대표와 북콘서트.
예.
근데 말이 북콘서트지 뭐 정치검찰 독재 정권에 대한 성토장. 서울의 봄 영화를 보면 군부 쿠데타 하나회가 정치군인들이 하나회를 만들어서 정말 군사발로 상관을 살해하는 만행을 저지르고 결국 그것이 오일팔 광주 민중들 학살로 이어졌잖아요. 그래서 너무나 치명적인 현대사가 됐는데 똑같이 윤석열 한동훈 사단이 일종의 윤석열 한동훈회 같은 걸 만들어서 그런 모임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어, 군부하고는 다른 방식으로 정권을 찬탈하고 검찰 독재를 하고 있다는 성토가 끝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도 이제 서울에서 아예 이제 시민들이 용산 대통령실 관저 앞에서 집회를 합니다. 세 시부터.
주가 조작, 잔고 조작, 고속도로 조작, 거기에다 명품 수수까지, 거기에다가 고물가, 고유가, 고환율, 고금리, 고부채, 고공공용 때문에 죽게 생겼는데 떡볶이 쇼가 웬 말입니까? 정말 신인 변호사 말처럼 재벌 대기업 총수들이 그런 데 따라다녀서 병풍 쓰면 안 되죠. 그리고 떡볶이 먹방을 할 게 아니라 좀 더 냉정히 말하면 떡볶이를 먹고 싶어도 지금 그것마저도 먹을 수 없는 지금 서민 중산층들의 삶이 지금 매일매일 고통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거기서 맨날 먹방이나 하고 돌아다니고 전 세계 여행이나 하고 돌아다니고 거기에 대한 일말의 반성도 없고, 그거에 따라간 기자들은 도대체 뭐 하는 겁니까? 고속도로 게이트, 명품 수수 문제, 서민들 중산층 다 죽게 생겼는데 뭐 하고 있냐로 그런 질문 하나를 못 하고 있는 현실을 보면서 우리 스픽스가 더더욱 소중하다. 그리고 백운기 앵커님이랑 빨리 더 이런 방송 더 열심히 해보고 싶다. 이런 간절한 바람을 하게 됐습니다.
예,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그 지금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부산 방문해서 대기업 총수들과 함께 깡통시장에서 어, 떡볶이를 먹는 장면이 있는데 일단 그 영상 보고 계속 이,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엑스포 전시장 세울 자리에 외국 투자 기업들 많이 들어오게 해서 부산도 발전시킬 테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떡볶이 떡이 이렇게 쫀득쫀득하기 어렵거든요. 자, 이거 하나 들어보세요.
저는 저 장면을 보면서 이제 과연 내가 내 돈을 오천칠백사십사억을 썼다, 또는 내가 기업을 운영하고 있는데 어떤 특정한 사업 목적을 위해서 오천칠백사십사억을 썼다. 그런데 실패했다. 그러면 대통령처럼 저렇게 당당한 모습으로 그 돈을 허비한 것, 저렇게 할 수 있을까요? 어떻습니까, 임 소장?
최소한의 그 일말의 책임감조차 없는 모습인 것이죠. 저는 뭐 윤석열 대통령한테 별로 기대도 없습니다만 그동안 뭐라고 이야기하고 다녔습니까? 엑스포 유치할 것처럼 하고 다녔어요. 국민은 어느 정도 기대도 있었고 꼭 되기를 바랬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한 어디서 보고가 어떻게 올라간지 모르지만요. 강서구청장 선거 때랑 똑같은 거예요. 강서구청장 선거 때도 내가 공천했으니까 이 선거 이길 거다라는 착각에 빠졌었고요. 이번에도 부산 엑스포도 이긴다. 내가 프레젠테이션 하니까. 내가 가니까 이긴다라는 착각에 빠졌었습니다. 그러면 적어도 어느 정도 예측 가능성에 대해서 틀렸다면 반성과 책임을 져야 되는데 저렇게 희희낙락 떡볶이 먹방이나 하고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얘기까지 돌아요. 지금 분식이 아닙니까? 분식 회계 경험자들과 함께 분식 먹방을 한다까지 얘기가 나옵니다.
지금 저 어떻게 보면 재벌들이 불쌍할 지경이에요. 지금 끌려가서 뭐 하는 겁니까? 그리고 또 저는 또 하나, 아니 우리 윤석열 대통령 한 나라의 행정부 수반이 어떻게 이렇게 위생 개념이 없습니까? 지금 자기 먹던 젓가락으로 저 다 나눠주고 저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코로나 때가 지금 좀 지났다고 생각하지만요. 여전히 코로나 환자들 계속 있고요. 독감 환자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본인이 먹던 젓가락에다가 튀김 막 주고, 그리고 심지어 어, 이 장면에선 나오지 않았지만요. 지금 진열대에 만두 튀김이 쫙 있었어요. 그 판매대에. 본인이 먹던 젓가락으로 만두를 뒤적뒤적합니다. 그 판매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젓가락질도 제대로 못해요.
아,
그것도 못 집어가지고 몇 번을 뒤적뒤적 뒤적뒤적. 저는 그 상인이라면요, 더러워가지고 뭐라고 한마디 했을 것 같아요. 아, 본인 젓가락질도 제대로 못하니 국가, 국가의 이런 운영 제대로 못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정말 만두만 안 잡히는 것이 아니라요. 국가 운영도 제대로 안 잡히고 지지율도 안 잡히고 뭐 그 본인 가족도 제대로 안 잡히는 상황이다. 그래서 전 매우 참담한 마음을 금할 수가 없고, 최근에 모닝컨설트에서 조사에 의하면 어, 우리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 십팔 퍼센트로 나왔습니다.
저는 이 말씀 들으면서 드는 생각이 이제 그 대통령실에서 메시지 관리를 할 때 지금 뭐 코로나, 독감, 요즘 또 폐렴이 유행한다고 이렇게 하니까 뭔가 이런 거를 내보낼 때는 좀 더 정제되어서 누가 보더라도 위생 문제 이런 것들은 좀 약간 격가적 이야기지만 나오지 않도록 아주 상식적인 수준에서 대통령실이 관리를 해야 하는데 이제 그것도 못하고 있으니까 급해서 그런 것인지 대통령실이 어떤 메시지를 국민들한테 전달할 때 제대로 준비를 하지 못하는 것인지 이런 걸 보면 참 답답하기도 하고요.
예.
그렇습니다.
근데 저는 사실 지금 경제가 너무 어렵지 않습니까?
네.
뭐 지표로 드러난 뭐 거시경제 지표도 어렵지만은 실질적으로 지금 금리가 너무 올라가지고 지금 가처분 소득이 줄면서 지금 가계 소득들이 쓸 돈이 없는 지금 이런 상황에 있고, 또 하나는 그냥 숨만 쉬어도 이자로 지금 다 나가버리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지금 정말 생활고를 <clears throat> 고민하시고 걱정하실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인데요. 거기서 대통령에게 거는 기대는 좀 이렇게 뭐 반국가 세력, 이념 정치지 이런 거 좀 그만하고 국민을 반으로 갈라가지고 국력을 하나로 모아도 힘든데 이 위기 상황 속에서 더 국민들을 쪼개고 가르는 이런 정치 좀 중단하고 더 나아가서 국민들하고 소통을 더 많이 하면 좋지만 최소한 언론하고라도 좀 허심탄회하게 소통을 하면서 정부가 가지고 있는 인식과 대안에 대해서 밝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정부가 제대로 짚었으면 언론에서 힘도 실어줄 것이고요. 국민들도 박수 쳐줄 것이고, 만약에 엉뚱한 진단과 엉뚱한 대안을 가지고 있다면 국민들이 비판할 거거든요. 그렇다면 그 소통을 통해 가지고 국민들의 가려운 데를 긁어주는 이런 방식의 국정 대전환, 기조의 전환을 통해 가지고 국민들의 삶을 행복하게 지금 해줘야 되는 것인데, 뭐 국가 개조나 뭐 대개혁이나 이런 거는 뭐 차치하더라도 가장 기본적으로 국가가 챙겨야 될 민생, 이 문제조차도 정부가 손 놓고 있는데요. 거기다가 재벌 총수들 데리고 가가지고 대통령이 떡볶이 먹으면은 경제가 좋아집니까?
자, 그러면은 그렇게 하면은 민심은 달래주고 다음 총선에서 저런 행보에 국민들이 적극적으로 반응하거나 최소한의 반응을 보여서 총선에서 뭔가 유리한 국면 상황을 만들 수 있다, 이렇게 보십니까?
그러니까 이제 대통령실이나 정부 여당은 그렇게 생각할지는 모르겠는데요.
예.
어, 선거에서 이긴다. 그 이긴 것이 국민들한테 뭐가 도대체 이로운지를 좀 묻지 않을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고요. 어, 옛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정치꾼은 다음 선거만을 생각하고요. 정치인은 다음 세대를 생각한다라고 하는데 지금 저기 모여서 사진 찍은 분들 중에 정치인이 있습니까? 다음 세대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저런 짓은 못하는 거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저기 모이신 분들 거의 다 정치꾼들이 모여서 다음 선거만을 생각하고 골몰하고 있는데 그런 식의 승리가 무슨 도움이 됩니까? 그래서 저는 정치의 본령, 정치가 왜 존재하는지에 대해서 국민들은 답답해하시고 질문할 수밖에 없다. 저 그렇게 봅니다.